안녕하세요, 램블이에요. 오늘은 제가 여름 샌드위치를 소개하려고 해요. 요즘 덥다 보니까 막 이렇게 요리하기도 조금 힘들고, 그렇다고 또 아무거나 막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빵만 토스트해서 재료를 썰어서 올리면 뚝딱 만들 수 있는 샌드위치 4가지를 소개할게요. 오늘 샌드위치는 이렇게 오픈 토스트 형태로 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정말 쉽고 간단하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짠! 여름 샌드위치, 오이 샌드위치, 그리고 아보카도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 오늘은 이렇게 다 이렇게 빵 두 장씩 하지만 이렇게 딱 만든 샌드위치가 아니라 오픈 토스트로
와. 네. 야.
오이 샌드위치, 오이 토스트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야, 이 결이 거의 우리 지금 야외 잘 못 가는데 파도 치는 듯한 물결.
네. 초록파도. 그래서 오이는 제가 이렇게 필러로 다 잘라서 맛있어요?
어.
하고 요 안에 오이 안쪽에는 그 램블 마요네즈하고 고추냉이를 섞어서 이렇게 터져요, 팡팡. 아까 우리 램블 이호님이 조금 더 요게 짭조름하면 맛있겠다라고 했는데 그건 조금만 맛봤을 때 느낌이고 그냥 고추냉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오이의 그 수분감이 완전 이건 서머 샌드위치.
좋죠? 근데 이제 만약에 나는 고추냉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Whole grain 머스타드를 같이 마요네즈랑 섞어서 해주시면 되고요.
이 램블 마요네즈 정말 고소해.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어제 만들었잖아요, 새로.
중간에 깨알 홍보도 하시고. 근데 얘는 요렇게 다 잘랐잖아요. 요렇게 자르다 보니까 사실은 요 주변에 좀 이렇게 잘려나가는 애들이 많은데 얘는 안 먹는 게 아니라 요렇게 고기 <laughs> 말렸던 애들은 오이를 이렇게 샐러드로 즐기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끝에 사실은 요런 꽁다리들이 되게 맛있잖아요.
<laughs> 내가 더 예쁜 것 같아.
우리 김밥처럼 해서 샌드위치 만드실 때도 몇 개 집어서 드시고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같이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수박 너무 예뻐.
네. 하고 수박도 제가 다 이 모양틀로 찍었는데 그러면 옆에 짜투리 애들은 나중에 저희 이제 요거트 같은 거 먹을 때 같이 썰어서 드시거나 만약에 하면 잘라서 드셔보세요.
모양별로. 아, 네.
오트밀 드실 때 같이 올려서 드시면 훨씬 좋아요. 좀 난이도가 있죠.
네, 어이.
얘도 아보카도는 사실 그냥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맛있는데 이제 아보카도를 이제 잘 고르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일단 아보카도는 이렇게 만져봤을 때 <laughs> 좀 말랑말랑해야 돼요.
아까워.
한 입에 다는 좀 힘드실 것 같은데. 지금 아보카도도 아보카도지만 이렇게 제철 맞은 토마토랑만 같이 곁들이시면 사실 소스가 크게 필요 없어요.
아.
이 위에 레몬즙을 조금 더 뿌린다든지 이러면 훨씬 더 맛있긴 하지만 오늘 치즈 하바티예요.
오늘 이 치즈가 뭐죠? 아, 우리가 그 카프레제라고 하면 이탈리아에서 토마토 모짜렐라 치즈 조합인데 걔는 사실 좀 모짜렐라가 맛이 특별히 없으니까 밍숭맹숭한데 얘는 되게 고소하고 그리고 이 토마토하고 하바트 치즈하고 이 아보카도 조합이 완벽.
구멍숭숭. 네네. 네. 오늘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삼세계 조합이.
아, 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불을 사용하지 않아도 쉽게 만드실 수 있으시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겉에까지 딱.
네, 하고 우리 램블 적채 절임이 여기 새콤해가지고 이런 샌드위치 그리고 그냥 한식 모든 거에 정말 곁들이기 정말 좋아요.
맛있어.
그럼 저희 이제 맛있게 먹을게요.
짠! 여름 샌드위치 2탄.
야,
너무 화려하죠?
여름이니까 오픈 샌드위치가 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오, 이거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빵 2장씩이에요.
근데 둘 다 한국에서 먹지 않고 왠지 유럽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랄까?
2장씩인데 이렇게 오픈해서 먹으니까.
오,
오늘 제가 이거 아보카도 요 과카몰리 샌드위치에는, 요 과카몰리에는 양파를 조금 더 많이 넣어요.
야,
요즘 햇양파가 정말 맛있잖아요. 그래서 양파를 좀 듬뿍 넣고 레몬즙도 듬뿍 한번.
야, 네.
아까 제가 이렇게 비빌 때 이 상큼한 향기가 진짜 여름을 확 시원하게 해줄 것 같더라고요. <laughs> 주먹주먹 피세요.
아,
너무 맛있어요?
야, 이건 꼭 해서 먹, 어?
얘는 정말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보카도는 좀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뭔가 무덥고 짜증날 때 이거 뭐야?
그래요? 이거 위에 것만 그 정도였어요?
어,
맛있어요. 얘는 진짜 꼭 한번 만드시고요.
음,
혹시라도 도시락으로 준비하신다면 요렇게 빵 위, 지금은 이게 여름 샌드위치다 보니까 다 되게 수분감이 좀 촉촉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 위에 올리는 거 따로 빵 따로 이렇게 도시락을 준비하셨다 먹기 직전에 올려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거 전 사실 이거는 너무 우리가 그래도 자주 만들어 먹는 거였는데 얘는 접시 바꾸세요.
아, 네, 야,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그냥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럼. 아, 이 향,
바질 향이 진짜. <laughs> 얘는 어때요? 얘도 제가 아까 샥 이렇게 섞는데 향이 진짜.
야, 음, 아니 얘는 이 과카몰리죠?
얘는 치즈도 없는데.
네, 이 과카몰리는 뭐지?
네네, 과카몰리.
한국에서도 자주 접할 수 있는데 얘는
네. 되게 이국적이에요?
완전 완전 이국적.
완전?
야, 야, 이탈리아 카프리나 가야 먹을 법한.
아, 진짜요?
네, 아,
근데 지금 토마토가 정말 맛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음. 아, 이건 또 고상하게 먹을 게 아니라 손으로도 그냥 와구와구.
아, 그래요? 이렇게 와구와구 시원하게.
사실 화이트 와인 곁들이거나 뭐 그런 거 딱 그냥 샴페인 곁들이면 어우 죽음일 것 같아.
시원한 샴페인.
음, 음,
얘는 익히지 않고 이렇게 굽지 않은 그 브루스케타?
어. 네.
그 브루스케타랑 정말 맛이 비슷해요. 근데 얘는 훨씬 더 상큼하고 되게 이렇게 프레시한 느낌이 좋은.
나 좀 뭔가 더운 여름 짜증나고 무더울 때 이 두 개 먹으면 야, 완전 시원하게.
네.
야, 정말 너무 맛있어.
또 오늘 제가 4가지 했는데 4가지 다 진짜 간단하거든요.
음.
불도 사용하지 않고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정말.
우리 램블이오님 너무 좋아하시니까 저희 이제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